안녕하세요. Mingle Mingle입니다. 눈물을 멈추리라 나의 사랑 리베카. 양준일님이 20대 때 불렀던 리베카와 지금 부르시는 그 음색이 전혀 변하지가 않았어요. 양준일님 노래 심쿵 포인트는 당연 음색이죠. 이 느낌을 말로 표현하자면 저는 바다에서 울려 퍼지는 메아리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잔잔하게 일렁이는 바다 어느 지점에서 은은하게 들려오는 울림 같은 목소리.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바다의 메아리. 그럼 구독자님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